간다. 아... 전설 하나 가자. 야, 떠라, 야, 빠밤. 아비. 그래도 영웅 나쁘지 않아. 합성할 수 있으니까. 왜냐고? 난 곽합성이니까. 아하. 오늘의 운세 좋던데? 생으로 하나 줄 법도 한데? 어? 갓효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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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효제. 아! 외쳐 갓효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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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효제. 제법의 늪으로 가야 되네. 이거 보셨어요? 십일월 업데이트 점검을 통해서 업데이트가 될 거고요. 아바타 같은 경우는 십일월 오일에
네, 확정 탭에서 재소환을 진행하는 경우 이미 소환된 아바타 아티팩트는 더 이상 등장하지 않도록 개선되는 겁니다. 그리고 십이월 일자 업데이트에 진행된대요.
어, 제가 최근에 중복 관련된 영상을 올리면서 이제 가만 안 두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런 게 생긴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살포시 해보고요. 네, 착각은 자유니까요. 갓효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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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쳐 갓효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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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효제. 봐봐, 내가 갓효제라고 외치라고 했지? 근데 제가 오늘 요거를 봤거든요. 요거 내가 오늘 내가 괜히 샤머니즘이 아니라니까? 보이죠? 그간 당신 속에 썩혔던 일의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. 기다렸던 바를 이룰 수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금전운도 어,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물론 기분마저도 크게 상승한다. 오늘 운세 이런다니까? 이만큼 먹었어. 아, 이백이십 번 했는데 이만큼이나 먹었네? 이게 무슨 일이지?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버튼 누르기 전이지롱. 지렸지롱. 쏘민 언니보다 투력 낮아지지 않는 걸 목표로. 근데 그런 분들 진짜 많아요. 적군에도 있고 아군에도 있고. 그러니까 내 은근히 생각보다 수익을 많이 내는 애라니까. 왜냐면 진짜 곽소민한테만 지지 말자 이렇게 돈을 써 사람들이. 어, 아, 영웅 다 있구나. 일단 합성을 먼저 하자.
됐어. 자, 갑니다. 이거 갈게요. 헉! 이 삼 단계로 해놨네. 이거 갑니다. 곽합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전에 영웅 실패했기 때문에 이거 맞아 있어요. 잘 봐. 잘 봐. 말하는 대로. 말하는 대로. 가다! 누르면 전설. 누르면 전설. 오늘 전설 아티팩트 세 개 가져가고요. 또 아큘라. 오늘 세 개 보여요? 나야. 나라고. 이거 천장 찍나요, 오늘? 아, 점수 일 점만 더 줘봐. 네 장 가지고선 그냥 spec up 그냥 미친 사람처럼 해버리게 그냥. 쓰시네요. 확실히. 나이스. 지렸쥬? 예. 네. reroll에서 오만쯤 쓸 예정이라고. 그냥 십구, 십구 한다. 제 십구 일까지 기다린다잉. 미친 거 아니에요? <laughs> 보여? 오늘 전설 네 장이야. 아, 그럴까? 그래, 그것도 괜찮겠다. 괜히. 그럼 나머지는 그냥 빵꾸 채우는 걸로 할게요. 얘는 그냥 먹고, 먹어서 빵꾸 채웠고. 아, 이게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. 뭔 소리지? 개좋음 확인. 뒤졌다. 하, 몇 개야? 삼, 육, 구, 십이, 십삼. 들어와. <laughs>